목요일 저녁 11시 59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오늘 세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미리 말씀드리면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첫 번째 영상이 이번 영상이라면 영상 수준이나 내용에 놀라실 수 있다. 그냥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어차피 이 종목들은 주말에 다시 한번 볼 테고, 지금 요청하신 종목들이라서 이번 영상에서 어떤 스칼라십한 내용을 기대하시면 안 된다. 보유자분들이 요청하셨겠죠, 결국에는. 그래서 기존의 구독자분들, 회원분들 눈높이에 맞는 말 그대로 1분 컷 영상이니까, 왜 그러냐면 분명히 영상 찍어 놓으면 영상 이따위로 올릴 거 올리지 마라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올 테니까, 뭐 어떤 이렇게 카운팅이나 이런 것들 기대하고 들어오셨으면 이번 영상은 그런 영상은 아닙니다. 간단한 영상이에요. 아셨죠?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기아 현대차, 한국전력, 두빌, 한전기술 해서 7개 종목을 보겠다. 지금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랑 같이 여러분들이 과연 우리 채널은 키움증권 기준으로 6600번 통합 키움 차트에서 대체 거래소를 포함하지 않은 KRX 차트 기준으로 매매도 하고 해석도 하고 설명도 하는데, 이렇게 갭으로 떠서 가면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기 때문에 일단 하락 포지션이라고 원래 그게 기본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갭으로 떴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5일선 따라서 올라가니까, 그런데 통합 차트로 보면 갭 없이 그냥 따닥따닥따닥 붙어서 가는 거거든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그런데 이런 질문도 갭이란 게 뭔지 알아야지 뭐 질문을 하는 거지. 갭이 뭔지 모르고 그냥 뭐 이러면 뭐 모르는데, 일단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KRX 기준으로는 갭 상승해서 이 갭을 메꿀 가능성이 훨씬 높았지만 통합 차트로 보면 갭 없이 따닥따닥 올라가는 걸 보고, 아, 난 이제 앞으로 차트 해석이나 매매를 통합 차트로 해야 될까? 그런데 통합 차트로 매매를 하면은 하루 종일 저걸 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우리 채널은 키움증권 기준으로 KRX 기준으로 보고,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지 않더라도 지금은 뭐 5일선 위에 있으니까 5일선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 올라갈 수 있겠다. 5일선 깨지면 나와야죠, 이젠. 지금 우리 채널은 이날 이날 다 팔았어요. 10월 2일, 10월 10일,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10월 2일, 10월 10일 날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량 매도한 걸로 저는 알고 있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 따라서 올라가니까 이거를 지금 신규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거는 그건 뭐 각자 알아서 하시고, 아니 모든 걸 꼭지에 팔 수는 없어요. 그렇지? 그리고 지금 하이닉스는 우리가 얘가 이렇게 오래 이만큼 갈 줄은 몰랐잖아요, 사실. 얘도 목표가가 있는 애예요. 어디? 여기 고점 14만 352원, 또 여기 고점 맞나요? 여기 고점 15만 500원 해서 이 라인을 넘게 되면 일단 언젠가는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라고 한 건데 이제 뭐 거의 일단 목표가에 다다랐기 때문에 지금 이후로 오늘 이후에 SK하이닉스의 신규 매수는 각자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먹고 나왔으면 됐어요. 그렇지? 네. 그리고 지금 뭐 5일선 깨지지 않았으니까. 아까도 댓글 보니까 차트보이 네가 코스피가 20선 한번 닿을 수 있다고 했는데 도대체 언제 닿는 거야? 그 질문. 언젠 저도 몰라요. 그건 모르지. 5일선이 깨져야 돼요, 일단. 그 영상 며칠 전에 올려놓은 거 있는데 일단 항상 모든 계속 올라가는 종목의 조정 시그널, 하락 시그널은 5일선이 깨진 다음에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동평균선 5일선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 계속 올라가되 그래도 갭으로 뜨면 매도하는 게 일단 우리 채널 기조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그렇다. 삼성전자도 지금 5일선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데 이걸 따라잡는다고요? 오늘 매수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삼성전자 나는 차트보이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교육 영상을 보고 여기 고점 96,800원 넘을 때 통으로 넘는 건 맞죠. 근데 이건 뭐 신고가 매매이기 때문에 통으로 넘는다기보다는 신고가 매매를 하신 거죠. 삼성전자. 지금 이런 식으로 매매를 기다리고 있는 게 하나머티리얼즈, 아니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살려고 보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은 뭐 각자 하셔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모양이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다 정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되는 종목들을 선택해서 매수하는 거지 더 갈 수 있다고 신고가 매매는 그래서 우리 채널이랑은 맞지 않는다. 신고가 매매는 각자 하세요. 저도 몰라요. 그 다음 기아 현대차 오늘 네, 짜증이 확 나는 거죠. 살려고 보고 있어도 살 수가 없었다. 여기 언덕 넘을 때 살려고 보고 있던 사람들은 얘가 갭으로 떠서 갔기 때문에 못 샀어요. 에이, 이런 식이면은 차트보이 우리 KRX 차트를 보지 말고 그냥 통합 차트를 보자. 통합 차트는 보고 있었으면 매수할 수 있었잖아. 그럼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대덕전자 같은 경우만 봐도 대덕전자도 갭 뜬 날 다 팔았잖아요. 이날 다 팔았어요. 그지? 근데 갭을 메꾸러 내려오거든. 원래 이게 일반적인 경우예요. 일단 갭을 한번 메꾸고 다시 뭔가 후위를 도모하는 게 기본적인 모양인데 일단 기아가 오늘 갭으로 떴기 때문에 보고 있는 사람들도 못 샀고 지난번에 매수했다가 물린 사람들이 있어요. 기아는.
여기 월봉 빵빵빵의 고점 여기 넘을 때 매수했다가 물려있다가 지금 이제 다 수익 중이 된 거죠. 해서 이분들이 그냥 나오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월봉 빵빵빵이 뭔지 모르시면 영상 말미에 월봉 빵빵빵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기아랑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매수한 종목이 뭐가 있어요? 다날도 월봉으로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 월봉 빵빵빵. 또 다우데이타도 월봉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 해서 이거랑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기아 빵빵빵 여기 넘을 때 매수한 사람들은 그동안 물려있다가 이제 오늘부터 수익이 됐겠죠. 그래서 이분들 그냥 정리하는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내일 쏘면 못 사요. 이거 오늘 이렇게 갭으로 뜨면 못 사요. 매수 타점을 이렇게 갭으로 뜨는데 어떻게 사요? And 현대차는 그저께부터 보고 있었어요. 살려고 여기 넘으면. 그런데 오늘 갭으로 뿅 떠버리니까 이건 뭐 아무도 안 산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댓글 보니까 또 이거 우와 사가지고 <laughs> 하늘이 도운 거죠. 아니, 물론 현대차도 KRX 차트로 보면 갭으로 떴지만 통합 차트로 보면 갭으로 뜨지 않고 그냥 양봉으로 올렸는데 살짝 갭 띄우고 일단 우리 채널은 이렇게 갭으로 떠서 매수 타점을 돌파하면 못 산다. 얘도 바닥에서 빵빵빵 여기 고점 23만 3천원. 이 자리가 이 자리예요. 23만 3천원. 그래서 우리가 얘를 여기 넘을 때 1차, 여기 넘을 때 2차 이렇게 째려보고 있었지만 못 샀다. 그럼 다른 종목 사면 돼요. 자꾸 종목을 찍어놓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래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되면 기아든 현대차든 삼성전자든 한국전력이든 갖고 와서 그 매수 타점을 올바로 매수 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시작해서 양봉으로 돌파할 때 매수하는 거지, 이거 못 샀다고 해가지고 아 앞으로는 통합 차트 봐야지. 그럼 어떤 거는 KRX 보고 어떤 건 통합으로 보고 이렇게 일관성 없게 차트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보면은 아니 못 산 거는 그냥 버리면 돼요. 모든 상승하는 거를 다 따먹을 수 없어요. 오케이? 예. 그리고 한국전력 떴다 차트보이 똑같은 모양이죠. 아까 우리 봤었던 게 뭐가 있었죠? LG화학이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자, LG화학이 이날이에요. 이게 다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이에요. 그냥 밑도 끝도 없는 모양이 아니라 이동평균선 매매법. 이동평균선 매매법에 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이걸로 매매한 종목이 한도 끝도 없이 많아요. 셀 수 없이. 아니, 한도 끝도가 아니라 <laughs> 셀 수 없이 많다. 제가 못 배워서 네, 적절한 단어를 잘 못 쓰네요. 셀 수 없이 많다. 일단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이동평균선 5선, 10선, 20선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동평균선 3개를 장대 양봉으로 혹은 작은 양봉이라 하더라도 그 양봉 안에 이동평균선 3개가 다 이렇게 물려 있으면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이게 이동평균선 매매의 기본이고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영상 밑에도 넣어드릴게요. 그거 보세요. 그래서 LG화학을 이날 10월 14일 화요일 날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은 거예요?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인 여기 넘을 대로 매수 타점을 잡았다. 그렇지? 그래서 매수. 한국전력이 이날 똑같은 날이더라고요. 이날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죠. 이런 양봉이 잘 안 나와요. 최근에 셀트리온에서 한번 나왔죠. 셀트리온 볼까요? 셀트리온에서 이날 9월 23일 날 이 양봉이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여기죠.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메커니즘으로 매수한 게 뭐 한화오션. 그래. 그렇죠? 그럼 한번 볼까요? 한화오션 나온 김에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상관없다. 한화오션이 작년 11월 달에 월봉으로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여기죠. 당시에는 굉장히 높아 보여도 일단 우리는 44,331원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으로 잡아놨다. 거길 넘으면 사면 돼요. 높아 보여도 그게 매수 타점이니까. 오케이? 해서 한국전력이 일봉으로 보면 화요일날 이동평균선 3개를 잡는 양봉이 나와서 여기 넘을 때 매수했다 이거지. 그러네요. 이거 언덕 넘을 때마다 사도 되겠어요. 네, 언덕 넘을 때마다 살 수 있겠습니다. 한국전력. 아니, 모양이 나왔으니까 일단. 게다가 여기 넘을 때는 저절로 살 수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월봉으로 또로록이죠. 월봉 또로록.
모르시죠? 영상 말미에 또로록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월봉으로 하나, 둘, 셋, 음봉이 3개 붙으면 거기 고점을 넘을 때도 살 수 있어요. 그게 마지막이에요. 매수 타점. 똑같은 종목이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도 요렇게 음봉 3개. 그러면 여기 넘을 때 사는 게 무모한 짓 같아 보여도 여기를 넘을 때도 살 수 있어요. 또 뭐 있었죠? 메리츠금융. 메리츠금융지주도 요렇게 음봉 3개가 월봉으로 또로록 나오면 이거 관련 교육 영상이 있어요. 이게 월봉뿐만 아니라 일봉도, 주봉도, 연봉까지 다 똑같기 때문에 여기 넘을 때 연봉으로 케이프 연봉, 음봉, 음봉, 음봉. 이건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높낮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넘을 때 매수 해서 한국전력은 월봉으로 봐도 또로록 42,450원 여기 넘을 때 매수가 가능하고, 꼭 큰 돈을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경험이 중요해요. 기본적인 교과서적인 스텝으로 진행되는 차트를 막 한 방에 돈을 으악 넣어가지고 우당탕 큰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일단 어떤 특정한 메커니즘에 대해서 내가 들어갔다가 수익을 보고 나오는 그 경험들이 쌓여야지만 그래, 그게 눈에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교과서적인 메커니즘으로 진행되는 아이들은 연습하는 차원에서 조금 사보면 좋죠. 그래서 한국전력은 우리 아까 봤었던 LG화학이랑 똑같이 이동평균선 매매법으로도 매수할 수 있고 또 월봉 또로록 이걸로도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종목이다. 영상 말미에 또로록에 관한 또 이동평균선 매매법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아시다시피 두빌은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다. 두빌의 목표가는 여기까지라니까요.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일단 1차 목표예요. 1차 목표가 아니라 이게 목표죠. 시가가 95,243원 여기. 우리가 마지막 매수 타점은 여기였죠. 74,205원 넘을 때 마지막으로 매수를 한 거고, 여기 넘을 때, 그리고 여기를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는 거고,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전고점까지 간다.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내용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면 또 길어지니까 두빌은 두산중공업일 때부터 네, 제 말이 다 맞아요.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원래 삼성전자도 제 말이 다 맞았는데 이제 지금 깨진 거니까 이번에는 또 종목이 줄은 거죠. 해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다. 아, 삼성전자도 원래 다 맞는 거였는데 일단 이번에 깨졌으니까 저게 저렇게 가버리네요. 그러니까 여기 시가까지 목표가에 도달하면은 일부 매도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한전기술 부자신 댓글 봤어요. 제가 안 해 그랬는데 한전기술이 오늘도 이렇게 떨어지고 어제도 올라가는 척 하면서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음? 아니 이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못 가고 이렇게 쭉 빠지는 이유. 뭘 또 고양이야. 종목에 고양이 어디 있어요. 한전기술은 나라 거 아니에요? 왜? 몰라? 자, 항상 앞에 있는 언덕을 빵, 빵, 빵으로 못 넘고 빵, 빵, 뿡이 되면 조정을 받아야 돼요. 그치? 그래. 그 이유예요. 다른 이유는 갖다 댈 필요가 없다. 그러면 어제는 왜 가려다가 못 가고 오늘도 제대로 못 가고 있나? 왜? 구름대. 그래. 대형주는 구름대 밑에 있는 아이가 구름대를 넘어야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까 직전 2차전지 관련주에서 포스코홀딩스도 구름대 위로 올라온 다음에 사도 늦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게 그래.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오면 매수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구름대 밑에서 매수를 했다면 아, 이 구름대를 돌파해야지만 의미 있는 시세를 주겠다. 이거 지금 98,100원? 98,100원에도 매수하신 분들 있죠? 구름대가 넘어갈지 안 넘을지 그걸 미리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매매는 항상 구름대 위로 올라간 다음에 하는 게 낫고, 이때 당시에 얘가 이렇게 빠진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빵, 빵, 빵으로 못 넘고 빵, 빵, 뿡이 됐으니까 조정을 일주일 동안 받고 가는 거고, 한전기술은 그것조차도 두빌은 여기 빵, 빵에서부터 이미 구름대 위로는 올라와 있었으니까 한전기술은 지금 구름대를 못 넘고 있는 중이다. 일단 구름대를 넘어야 돼요. 내일 넘으면 좋겠죠. 못 넘으면 한 번 더 조정받고 그 다음에 가겠지. 그치? 한전기술의 매수 타점은 연봉으로 보면 제가 주말에 한전기술 자세하게 할게요. 기준봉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넘을 때 98,100원, 작년 고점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고, 또 여기 고점 10만 6,900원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다. 98,100원 또 얼마? 10만 6,900원이 한전기술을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되고, 일단 구름대를 넘었으면 좋겠다.
아이, 그럼 한전기술도 우리의 한전기술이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최근에 왜 자주 안 하냐고? 최근에 자주 할 게 없잖아요. 구름대 밑에 있는데 자주 할 게 뭐가 있어요. 일단 구름대 밑으로 빠지면 구름대 위로 올라온 다음에 봐도 늦지 않으니깐요. <laughs> 아, 그죠? 해서 영상 말미에 이런 내용보다는 영상 말미에 올려드리는 교육 영상 빵빵빵 이동평균선 또 또로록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들을 영상 말미에 넣어드리고, 시계가 사라졌네요. 왜 컴퓨터가 이렇게 불안하지? 시계가 갑자기 사라져서 이렇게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넣어드리고 영상 밑에다가도 넣어드릴 테니까 이거 주말에 어차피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오늘 본다 그랬다가 안 보면은 또 여러분들 뭐라 하시니까 그냥 간단하게 봤습니다. 내일 봬요. 안녕.